화성온TV.
이 질문 속에서 저게 상당히 많이 만들어졌거든요. 유치원 뭐 이런 각 단체들이 있어요. 저희가 주민자치를 빼는 거의 매일 하는 거예요. 매일. 매일 상당히 많은 일을 하실 수 있어요. 행정적인 절차에 보시면 국장님들이 아침과 밤까지 일하셔도 충분히 활력이 있어요. 이분들
중국의 연합회 대표에서
저희가 지역회의라는 걸 만들고 있습니다. 그럼 지역회의가 화성이 6군데에 만들어집니다. 그러면 읍면동에서 쭉 낸 걸 가지고 지역회의에서 이러이러한 10가지 안건이 있는데 주민들은 어느 게 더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? 그래서 그걸 바탕으로 정책이 결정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이런 부분은 제가 계속 관심을 갖고 있어야 시민들을 만날 수 있는 창구가 자꾸 생기는 겁니다. 전에 영상을 보여드렸는데요. 그 영상에서 엄청 어려운 거죠. 그러니까 시정을 잘한다는 건 시스템적인 변화가 없는 한은 한 달 동안 저랑 국장님이 그 제안을
아까 좀 아니지 않습니까? 해서.
3통에서도 어떤 제안이 올라올 거고 1통에서도 그러면 읍면 동장님은 어떻게 해야 되냐? 제 동생은 말이 시민, 주민 이런 말입니다. 거의 다 같습니다.